오늘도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대신해서 포켓몬 카드를 뜯는 어른의 TV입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뒤에 배경만 보시고 대략적인 오늘 주제를 아실 것 같은데, 오늘은 바로 등급 카드 컨텐츠고요. BRG 카드 중에 mislabeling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제가 mislabeling 카드를 하나 발견을 했는데요. 이 카드를 가지고 직접 AS 신청을 해보고 보내는 것까지 한번 같이 과정을 보겠습니다. 오기재가 되거나 오타가 나거나 원래 라벨과 좀 다르게 들어가는 경우가 종종 생깁니다. 특이 카드가 있는데 흑마 버드렉스죠. 북미판 정식 명칭은 섀도우 라이더 캘리렉스 VMAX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위에 보시면 아이스 라이더 캘리렉스, 이거는 백마 버드렉스하고 약간 그 착오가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labeling이 그 섀도우 라이더가 아니고 아이스 라이더로 이렇게 해서 돌아왔죠. mislabeling이 나면 일단 그 BRG 측에 알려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전화를 해서 상담을 하고 그 문의를 드렸더니,
네, 여보세요? 네, 다름이 아니고요. 저 mislabeling 관련해서 문의를 좀 드릴 게 있어가지고요. 네. 제가 받은 지는 조금 됐는데 이게 원래 그 규정상 한 5일 정도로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좀 발견이 좀 늦었어요. 그래서 네, 요거를 좀 어떻게 접수를 해야 되는지. 아, 카카오톡이요? 네. 아, 사이트에서 평소에 받는 데 말고 사이트에서. 알겠습니다. 그럼 그쪽으로
카카오톡 채팅을 이용하면은 조금 빠르게 서비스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카카오톡 채팅을 찾으려고 했는데 잘 안 보여. 알고 봤더니, 자, 지금 제가 이렇게 사진을 띄워드릴게요. 사이트 최하단에 보면은 그걸로 연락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등급 카드를 보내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그 주시는 카카오톡 메시지가 있어요. 입고가 됐습니다. 프로세스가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뭐 출고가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거기에다가 채팅을 하시는 게 아니고요. 사이트 하단에 보시면 카카오톡 채팅하기, 여기를 클릭하시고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카카오톡 내용을 남겨주셔야 CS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의하셔야 될 게, 요거는 이제 BRG 사이트에 또 있는 내용이에요. FAQ에 있는 내용인데, 자, 보시면, 자, 요거를 주의하셔야 됩니다. 5일 이내에, 일단 그러니까 카드를 수령하시고 받으신 5일 이내에 이거를 다시 접수를 하고 보내야 무상으로 교체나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 네, 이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요. 5일이 지났을 때는 약간 비용 부분에 대해서 직접 카드를 보내시는 분이 약간 부담을 하셔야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네, 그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확인을 하시고 5일 이내에 접수를 해주시고 AS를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AS 부분은 그 담당자분 통해서 접수를 한 상태고, 요런 류의 이 케이스들이 등급카드를 많이 보유하다 보니까 꽤 있어요. 이렇게 넣으면 좀 안전하겠죠. 이렇게 넣은 상태에서 에어캡으로 무지막지하게 그냥 포장을 해버리는 겁니다. 아주 돌돌돌돌 감아줍니다. 그냥 아주. 이 정도면은 절대 다치지 않겠죠. 이렇게 단단히 감아서 테이핑까지 박스에 잘 담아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차피 큰 내용은 없을 것 같아서 아마 labeling이 그냥 바뀌어서 casing이 다시 돼서 돌아오겠죠. 기다려 보고요. AS 접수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 특일 카드 한번 구경 좀 할까요? 아르세우스 10등급 아르세우스, 인텔리레온 VMAX. 물론 다른 카드도 아주 많습니다만 그냥 오늘 그래도 늘어놓은 카드니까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레쿠자 V, 한카리아스 1판이죠. 그리고 블래키. 자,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카드는 돌아오는 대로 쇼츠 등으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른의 TV였습니다. 와우.
구독, 좋아요.